않아요. 전 피곤하지 않습니다. 어투나 표정이 이상한가? 막 힘이 축축 빠지는 느낌이에요. 어, 좀, 좀 뭐라 해야 되죠? 신나, 솔직히 신나지는 않는데 살짝 좀 이렇게 뭐라 해야지, 처지는 이렇게 아 그랬어요, 이랬어요 이런 느낌? 그렇다고 막 피, 엄청 피곤하진 않아요. 왜냐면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피곤하진 않습니다. 유튜브 방송도 여기 노트북으로 하는 걸로 한번 알아봐야겠어요. 확실히 노트북으로 하면은 좀 많이 여러분에게 보여줄 수가 있는데 모바일로 하다 보니까 좀 한정이 돼 있죠. 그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죠. 그렇죠. 극님 그 이벤트 당첨되신 거 방송국 혹시 아시죠? 아프리카티비 가시면은 그 열쿤 있으면 집 모양